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버클리 음대를 졸업해 현재 뮤지션이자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보스턴 쭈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시작부터 수익 창출까지 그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새 채널 만들기입니다. 개인 채널을 만드셔야 되는데, 개인 채널을 만드시려면 일단은 구글에 지메일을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개인 채널 만드시고, 개인 채널의 이름은 편하게 본명으로 하셔도 되고 내가 활동하는 이름이나 예명이나 애칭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이 만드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구글 아이디를 만들고 유튜브에 로그인을 하셨죠. 그럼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오면 여러 가지 카테고리, 여러 가지 목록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홈. 이렇게 홈을 눌러보시면 말 그대로 이제 메인 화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영상들도 있고 요즘 핫한 이슈들도 있고 다른 채널에서 이렇게 올린 영상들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이 왼쪽에 있는 것들이 나의 채널과 유튜브에 관련된 그런 목록들이 나와 있는 건데요. 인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인기를 눌러보시면 손흥민 한 골 한 도움, 이렇게 요즘 가장 최근에 유튜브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영상들이 순위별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왼쪽 위에부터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지금 이런 영상들이 현재 유튜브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영상들입니다. 그 다음 그 인기 밑에는 구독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 이 구독은 아직은 제가 이제 구독하는 채널이 없기 때문에 여기 뜨지가 않는데, 이제 구독은 내가 우리 신문 받으면 저희가 구독해가지고 신문 받아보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홈에서 제가 채널 하나를 구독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워너뮤직 코리아. 제가 구독을 눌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게 알람 설정이라는 건데요. 이제 유튜버들이 이런 말 많이 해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게 되면은요, 이 채널에서 어떤 영상을 올렸을 때 나에게 바로 알람이 와요. 어, 워너뮤직 코리아라는 채널에서 영상을 새로 업로드 했습니다. 이런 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알람 설정을 꼭 해달라는 거고, 만일에 알람 설정을 이렇게 안 해놓게 되면은 내가 이 채널을 구독을 하지만 이 채널이 어떤 영상을 왔을 때 저희한테 따로 어떤 보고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이 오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구독을 했고 이 워너 뮤직 코리아 아래 이렇게 구독자 백팔만 명이라는 게 나와 있네요. 이거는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 구독자들의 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현재 백팔만 명이 구독한다고 나와 있고, 이렇게 구독한 상태에서 다시 왼쪽 구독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구독한 채널의 영상들이 여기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내가 좋아하는 채널들을 여러 개를 구독을 해 놓으시면은 그 채널들이 영상을 새로 올렸을 때 이렇게 그 영상 올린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할 거는 이제 다른 채널들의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채널을 만들고 거기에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우리 채널로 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만들기라고 있어요. 이 만들기를 눌러보시면은 동영상 업로드 혹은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이라는 말이 나와요. 음, 동영상 업로드라는 말은 뭐냐면요, 유튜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스트리밍 방송이라고 해서 실시간 뉴스처럼 우리가 시청자들하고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는 거죠. 만일 제가 이 실시간 스트리밍을 켜고 방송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제 채널을 보는 사람들 혹은 제 채널을 보지 않더라도 이 지금 방송을 검색하는 사람들한테 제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라이브로 그 사람들하고 채팅과 화면으로 서로 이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실시간 스트리밍이 아닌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게 되면은, 눌렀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동영상 파일을 drag and drop하여 업로드라는 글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저희가 저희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있는 영상을 저희 채널에 올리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파일 선택을 누르고, 자, 이렇게 파일 선택을 누르면 핸드폰 바탕 화면에 어떤 이미지들이 뜨죠. 거기서 이제 영상을 골라서 이 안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동영상 업로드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업로드했고 이 동영상 업로드 된 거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과 같이 제가 제 채널에 현재 동영상을 업로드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제목에 대, 이 영상에 대한 설명을 기입해서 영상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해야 돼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이 나와 있고 세부 정보라는 게 나와 있죠. 이 세부 정보가 저희가 동영상에 대해서 적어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제일 처음 적어야 될 게 영상 제목.
영상 제목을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 영상을 올릴 때 이 영상은 어떤 영상이다, 뭐 내가 나의, 사, 나의 삶을 얘기하는 영상이다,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음식을 얘기하는 영상이다. 모든 영상에 내가 생각하는 주제가 있잖아요. 그 주제를 시청자의 눈에 가장 들어올 수 있게 가장 핵심적인 영상을 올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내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다. 음, 보스턴 쭌의 유튜브 수익 창출 방송, 이걸 제목으로 보스턴 쭌의 유튜브 채널 개설부터 수익 창출까지, 이거를 제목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써볼게요. 한번. 수익 창출 과정, 수익 창출 과정이라는 말을 제가 제목으로 썼어요. 그러면 누군가 이 영상의 제목을 봤을 때 아, 수, 영상을 수익 창출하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 있는 영상이구나, 그거를 인지하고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이 아래 미리 보기 이미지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썸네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유튜브를 처음 들어왔을 때 제일 첫 화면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어떤 영상을 우리가 보려고 할 때 그 영상의 첫 번째 화면 이미지, 그거를 저희가 결정할 수가 있거든요. 이 영상 업로드에 있어 이 영상 제목과 이 미리 보기 이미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상을 아무리 재밌게 만들고 우리 영상이 아무리 유익할지라도 이 제목과 이미지에서 어떤 사람들의 호응을 얻지 못하면 사람들은 절대 영상을 클릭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우리가 백화점이나 어떤 이제 쇼핑몰에 가도 디스플레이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 바로 앞에 있는 물건들이 이쁘거나 우리 마음에 들지가 않으면 우린 거기 절대 들어가지 않아요. 왜 음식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딱 음식점 너무 맛있어 보였을 것 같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창가에 보니까 손님이 하나도 없어. 그럼 우리가 들어가질 않잖아요, 그 음식점에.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제목과 썸네일 이미지는 이 영상에 대한 전체적인 이미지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들 봤을 때 공감할 수 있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걸로 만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유튜버들도 하는 말이 썸네일, 이 첫 번째 이미지와 영상 제목은 제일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꼭 이 부분 신경 쓰셔서 만드셔야 되고, 자, 우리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영상 제목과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 영상 제목과 이미지만 가지고는 이 영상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여기 영상 설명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은 음, 보스턴 쭌의 비빔국수 맛있게 만드는 법이라는 영상 제목을 만들었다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 비빔국수 만드는 법. 어, 나 비빔국수 되게 좋아하는데 저 영상 꼭 봐야겠다. 그래서 비빔국수 만드는 법이라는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왔어요. 그럼 막 영상이 정신없이 가요. 막, 어, 뭔지 알 것 같은데 영상이 너무 빠르고 지금 저처럼 말도 빠른 것 같고 막 정신이 없어요. 그럴 때 이 설명에다가 비빔국수 만드는 법 첫 번째, 국수를 삶는다.
두 번째, 국수가 잘 삶아지면 뺀다. 세 번째, 찬물로 헹군다. 네 번째, 비빔국수 양념장에 담근다. 끝. 그 다음 뭐 국수 삶을 때 몇 분 정도 삶으시면 좋고, 비빔국수 양념장 만드는 노하우 같은 거에 대한 설명을 이, 이 밑에다 써놓으시면 사람들이 이 영상 설명을 보고 이 영상을 이해하기가 훨씬 쉽죠. 예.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말이 빠르거나 영상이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설명을 충분히 써주실수록 사람들의 공감을 많이 얻습니다. 자, 그럼 그 밑에 태그가 있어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뭐냐면요. 해시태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샵을 붙이고 뒤에 써놓는 걸 해시태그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이 영상에 대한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방금 비빔국수 만드는 법이라는 예시를 들었잖아요. 비빔국수 만드는 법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뭘까요, 여러분? 비빔국수겠죠. 비빔국수를 쓰고 비, 빔, 국, 수. 그 다음 또 해시태그를 달고 또 하나 쓰겠죠. 비빔국수 만드는 과정. 그 다음 또 해시태그를 달고 비빔국수 만드는 법. 그 다음 또 해시태그를 달고 어머니표 비빔국수. 내가 생각할 때 사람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는 키워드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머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키워드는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랑. 그 다음 아들, 자식들 생각했을 때 어머니들이 우리 자식들을 떠올리면 제일 먼저 원하는 키워드가 뭘까요? 자식 건강, 건강이겠죠. 그런 것처럼 이 영상과 이 제목에서 가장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하다 생각하는 단어, 키워드를 여기에 적으시면 됩니다. 이 키워드는 어떻게 활용이 되냐? 여기 보시면 채널 검색 뭐 이런 표시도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우리가 어떤 영상을 보시고 싶을 때 혹은 어떤 거에서 궁금할 때 검색을 합니다. 비빔국수 만드는 법. 그랬을 때 이런 키워드가 잘 정리된 영상들은 가장 검색의 상단에 올라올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키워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저장 또는 게시, 비공개, 일부 공개, 공개, 예약 이런 표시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채널에 영상을 이렇게 올렸을 때 바로 누르자마자 사람들한테 보여드리게 할 수가 있고, 혹은 비공개, 나는 영상을 채널에 올렸지만 이거를 아무도 볼 수 없게 비공개로 할 수가 있어요. 이걸 통해서. 그 다음 일부 공개. 일부 공개는 뭐냐면요. 우리가 영상을 업로드 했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보여주고 싶은 사람한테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영상을 우리가 내가 원하는 사람들한테만 보여줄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못 보게 하고. 그 다음에 예약.
예약은 뭐냐면 말 그대로 예약입니다. 내가 지금 영상을 업로드를 올려놓고 어, 내일 일곱 시로 예약을 걸어놨어요. 그러면 내가 그 시간에 자더라도 자동으로 아침 내일 일곱 시가 되면은 이 영상이 유튜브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했을 때 비공개, 일부 공개, 공개, 예약 이렇게 우리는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또 그 밑에 유료 프로모션이 있어요. 유료 프로모션은 뭐냐면요, 우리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 어떤 외부적인 스폰, 돈이나 협찬이나 광고를 받았나 안 받았나를 표시하는 겁니다. 만일에 우리가 어떤 비빔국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빔국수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데 비빔국수 회사에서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조건은 돈을 받거나 아니면은 비빔국수의 제품들과 재료들을 협찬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지 않으면은 광고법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 영상이 협찬을 받거나 어떤 외부의 그런 금전적이든 물건적인 도움을 받았으면 이렇게 동영상의 간접 광고, 스폰서십, 보증 광고와 같은 유료 프로모션이 포함되어 있으면 클릭을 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 순수하게 요즘 유행하는 내돈내산, 아, 나는 이 영상을 내 돈 주고 사서 내가 만든 거고 다 내가 했어. 그럼 이거는 표시를 안 하셔도 됩니다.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태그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말 그대로 태그를 다는 건데요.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야, 아까 우리 해시태그 달았는데 뭐가 더 태그냐, 뭐가 이렇게 많아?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아까 우리가 건 태그는 앞에 샵을 붙였잖아요. 해시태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글씨에도 썼듯이 메타 태그라고 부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 대표적인 것들 뭐 몇 가지 정도를 아까 거기에 적으시면 되고요. 이 메타 태그는 약간 부수적인 양념 태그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비빔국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국수하고 비빔 양념장이잖아요. 하지만 비빔국수와 양념장에 조금 더 여기에 맛있게 하려면 뭐 계란이 들어갈 수도 있고 깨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간장이 조금 들어갈 수도 있고 부수적인 양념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약간 여기에 있는 태그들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아까 우리가 키워드를, 큰 키워드를 비빔국수라고 우리가 해시태그를 달았어요. 그럼 이 미-, 메타 태그는 예를 들어서 음, 비빔국수 양념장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음, 비빔국수 맛있게 먹는 법 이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비빔국수라는 건 아주 우리가 큰 바다라고 생각하면 비빔국수 맛있게 먹는 법은 비빔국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또 다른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메타 태그는 해시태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약간 양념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메타 태그를 추가적으로 더 넣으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서 우리가 어떤 영상을 찾으려고 할 때 검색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 어 순이 엄마 어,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했어요? 어, 나 어제 올렸는데 어, 뭐, 뭐라고, 뭐라고 검색하면 찾을 수 있어요? 라는 말을 우리가 묻잖아요. 이게 포인트예요. 뭐라고 검색하면 찾을 수 있어요. 이거를 이 키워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간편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여기 키워드에 예를 들어 순이 엄마 비빔국수란 걸 여기에 쓰시는 거예요. 순이 엄마 비빔국수를 여기에 쓰시면은 어, 유튜브에 순이 엄마 비빔국수 한번 검색해봐. 그럼 내가 올린 영상을 찾을 수 있어. 아, 그래? 알겠어. 순이 엄마 비빔국수. 어? 나오는데 이 태그는 누군가가 내 영상을 혹 검색하거나 혹은 누군가가 나의 영상과 관련된 정보들에 대해서 검색을 할 때 검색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언어 및 자막이 있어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자막 작업을 하게 되면은 다른 나라의 자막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자막 작업 같은 경우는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아주 전문적인 유튜버들이나 내 영상을 꼭 다른 나라 사람들이 조금 더 봐주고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들어가지 않는 한은 자막 작업을 따로 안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수익 창출 방법. 어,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보통 두 가지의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나의 일상이나 나의 삶을 어떤 한 공간에 저장하고 싶은 거예요. 이 영상을 꼭 굳이 다른 사람이 안 봐줘도 되고 내가 어떤 나의 조그만한 나의 어떤 꾸미는 공간처럼 나의 일상과 영상들을 담고 싶어서 나는 유튜브 채널을 해. 이런 분들이 계시고, 두 번째는 아, 나는 돈을 벌 거야. 기왕 내가 내 영상을 올리는데 돈을 벌면 좋잖아. 나는 유튜브도 하서 내 영상도 사람들한테 알리고 돈을 벌 거야 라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저처럼. 그러면 이렇게 이 수익 창출 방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유튜브에 돈을 버냐? 아, 광고가 붙으면 돈이 번다는데 그게 방법이 뭐냐? 그 방법을 말씀드리면은요, 우리가 유튜브를 보시게 되면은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앞에 광고가 붙습니다. 어, 아까 순이 엄마 비빔국수 말씀드렸죠? 오늘 순이 엄마 많이 나오는데, 어, 순이 엄마 비빔국수 검색했어. 딱 클릭했는데, 어, 뭐야, 비빔국수가 안 나오고 앞에 광고가 나오네. 이래서 앞에 광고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수익 창출이 된 영상들에 대해서는 유튜브 채널이 앞에 광고를 붙여줍니다. 그럼 그 광고, 광고를 붙는 영상들에 대한 수입을 가져가는 거예요. 내 영상을 올리고 그 앞에 몇 초간 광고가 나오면은 그 광고가 붙는 거에 대한 돈을 저희가 받게 되는 겁니다. 그건 물론 조회수로 받겠죠. 조회수가 많을수록 그거에 대한 광고가, 광고비가 많이 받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상에 광고를 붙냐? 그 방법은 여기 써 있습니다. 첫 번째, 채널이 유튜브 정책 가이드라인을 준수해야 되고요. 두 번째, 구글의 이 단계 인증 사용을 설정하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구독자 천 명 이상, 유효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구독자 천 명 이상. 우리가 유튜브 채널들 보면은 밑에 구독, 구독 중, 숫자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구독 채널 있고 구독 있고 밑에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구독자 수가 천 명 이상이 돼야 돼요. 천 명 이상이 된 상태에서 유효 시청 시간 사천 시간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어렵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누군가 내 채널의 영상을 사천 시간 이상 보면 돼요. 같은 영상을 뭐 많은 사람들이 사천 시간 이상 봐도 되고, 그냥 내 채널에 있는 그 영상들에서 사람들이 시청한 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으면은 우리는 이 가이드라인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 천 명 이상의 내 채널에 대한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으면은 이제 애드센스 계정 연결, 구두, 구글의 허락을 받은 상태에서 광고를 창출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왜 유튜브 채널 가이드, 그러니까 유튜브 정책 가이드라인 준수할 것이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구독자 천 명 이상의 유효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넘어도 이 구글이, 구글의 정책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으면요, 허가가 안 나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이제, 어, 건전하지 않은 어떤 음란물이라든지 너무 폭력적인 영상들이 있다든지, 그럼 그 영상들이 조회수가 아무리 많아도 이 유튜브 관계자가 보고, 아, 이 영상에는 광고를 붙이지 않겠어 라는 판단을 하게 돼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구독자 이 광고라는 거는 유튜브가 붙이는 게 아니라 어떤 기업에서 순이 엄마 비빔국수라는 영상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순이 엄마, 엄마 비빔국수라는 영상을 보는 사람들한테 우리 회사의 광고를 같이 넣고 싶은 거야. 그러면 구글 쪽에 요청을 해서 이 순이 엄마 비빔국수라는 영상 앞에 우리 광고를 넣을 수 있게 해주시라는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굉장히 폭력적이거나 어떤 뭐 음란하거나 이런 영상에는 어떤 회사도 그런 영상에는 광고를 붙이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글의 정책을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은 채널들은 수익 이런 천 명 이상의 사천 시간이 있어도 검토가 끝난 뒤에 이제 노, 어, 너네는 수익 창출을 허락할 수 없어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이드라인을 분명 지키셔서 영상을 만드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천 명 이상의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 부분을 기억하시게 되면 되고, 보통 이거에 대한 기간은 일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일 년에 천 명 이상 유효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이면은 어, 채널에서 수익 창출됩니다. 검토 후에.
자, 어떻게 이해가 좀 잘 되셨습니까, 여러분? 어, 채널 만들고 동영상 업로드하고 수익 창출하고 굉장히 간단한 방법일 수 있어요. 음, 영상을 주기적으로 업로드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영상 개수가 많을수록 어, 구독자가 더 늘 확률과 시청 시간이 늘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마트에 갔어요. 근데 우리가 마트에서 살 어떤 제품들이 굉장히 많으면은 오버한다고 그러잖아요. 장을 한 만 원어치만 볼 거를 이만 원어치 보게 돼. 이만 원어치 볼 거를 십만 원어치 보게 되는 거예요. 오버해서 장을 본단 말이에요. 유튜브 채널도 똑같은 게 어떤 채널에, 순이 엄마 채널에 들어왔는데 나는 사실 비빔국수 영상만 보러 들어온 거야. 근데 비빔국수, 물국수, 짜장면, 쟁반짜장, 탕수육, 유린기, 팔보치, 아주 너무 많은 음식들이. 그러면 내가 사실 이 영상만 보고 가려고 그랬던데 오늘 열 개를 본 거야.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그러면 나는 삼 분만 영상을 보려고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삼십 분, 사십 분을 이 영상을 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이 채널에 대한 시청 시간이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영상을 굉장히 재밌고 알찬 많은 영상을 업로드한 채널들이 수익 창출하기 훨씬 확률적으로 가깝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여러분 채널부터 수익 창출까지 화이팅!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